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 밸류입니다. 이십사 년 칠월 십구일 증권 시황 정리 올려드립니다. 자, 미국 증시는 러셀 이천까지 오늘은 사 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대개 삼 대 지수만 이야기해드리고, 어, 하는데, 에, 러셀 이천이 요즘에, 에, 주목을 받았으니까 그것도 말을 해드려야죠. 자, 반등이, 어, 어제 급락이 나왔잖아요, 나스닥. 그래서 반등이 나오는 흐름이 나오다가 음봉으로 다 마감이 됐다. 하락으로 지수가 하락을 했어도 양봉으로 마감이 될 때, 갭하락이 크면은 양봉으로 마감될 때 있잖아요. 어제 우리 증시처럼. 그렇죠? 그런데 음봉으로 마감이 됐다는 거예요. 어, 이것이 더 안 좋게 미국 증시는 끝났다 이거고요. 자, 러셀 이천도, 어, 며칠 동안 계속 쭉쭉 올라왔으니까 쉬어갈 수도 있겠죠. 러셀 이천은 그렇게 보면 되는 거고. 자, 티에스엠씨 어제 오후에 실적 발표했죠. 어, 미국 증시인데 어떻게 오후에 실적 발표합니까 어제? 자, 대만에서잖아요. 그러니까 대만에서 실적 발표를 하잖아요. 티에스엠씨 호실적에도 주가는 일 퍼센트대 상승은 했지만 음봉으로 마감이 됐다. 약하다는 거죠. 그렇죠? 반도체는 흐름이 이렇다는 거 알고 가셔야 됩니다. 도깨비밸류가 왜 며칠 전에 하이닉스 올매도하세요 이런 말을 왜 했겠습니까? 그렇죠? 자, 곱버스 재건주 어떻게 관리하나? 저희 회원님들이 곱버스 들고 있고 재건주를 들고 있어요. 자, 지금, 어, 들고 있는 종목들이 안 좋은 분들은 좀 기분은 나쁘겠지만 지금 시장에서 수익 나는 건 재건주하고 곱버스하고, 어, 주 종목 이거란 말이에요. 자, 곱버스 어제 저희 매도했습니다. 그런데 매도하고 나서 어제 종가는 쭉 빠졌단 말이야. 어, 고점에 잘 매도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어떻게 할 거냐? 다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내용 알려드릴 것이고 오늘 우리 증시 전략은 이렇게 합니다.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미국 증시부터 보고 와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우존스는 빠지지 않았죠. 그런데 오늘은 빠졌어요. 다우지수도. 다우 일 점 이구, 아무래도 다우는 안 빠졌다. 아, 안 빠졌다가 하락하다 보니까 좀 더 빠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렇죠? 어, 대개 실적하면 다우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이 먼저, 어, 실적 발표하는데 그래서 그랬는지 일단 다우지수가 더 빠졌습니다. 지금은 어닝 시즌이기 때문에, 어, 어느 날 좋다가도 어느 날 나쁘고 실적 발표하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어, 다우지수는 움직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앤피 영 점 칠팔, 나스닥 영 점 육팔 빠졌습니다. 자, 나스닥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봉이 길잖아요. 그렇죠? 시작은 좋았다는 얘기죠. 시작은 반등의 힘을 보여주는 것 같았지만 쭉 내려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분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흘러왔습니다. 이렇게 흘러왔습니다.
러셀 이천도 차익물이 나오면서 일 점 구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사 일인가 오 일 올랐죠. 러셀 이천이 급등이 나오면서 빠진 거예요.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급등이 나왔죠. 엄청 급등이 나오고 일주일 내내 올랐어요. 그것도 쭉쭉쭉. 그러면서 차익물이 나오는 겁니다. 단기 차익물 당연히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어제 우리 증시 차익물 나온 거, 어, 추가 설명을 잠시 후에 해드릴 건데, 미국 증시는 이런 식으로 차익물 나왔지만 어제 우리 재건주 도깨비밸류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어차피, 어차피 차익물 소화 잘 되는 거다. 어제 우리 증시 재건주도 개파락이 쭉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쭉 올라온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스타트는 나빴으나 마감으로 마감된 종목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거는 장 초반에 겁먹은 사람들이 팔면서, 어, 오히려 매물 소화를 잘 시켰다는 얘기예요. 어, 그걸 알고 가셔야 된다. 이겁니다. 매물 소화. 하락을 이용한 매물 소화 되는 종목은 오히려 좋다는 얘기입니다. 실적 발표한 티에스엠씨 보겠습니다. 자, 일 퍼센트대 오른 게 아니고 영 점 삼구 올랐네요. 자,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됐다. 자, 변동이 크단 말이에요. 그렇죠? 변동이 크단 말이에요. 변동이. 어? 실적 발표 잘 나왔는데도 그렇단 말이에요. 실적 발표 잘 나왔는데도 그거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엔비디아가 이 점 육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얘도 음봉, 그래도 아래꼬리는 길다. 자, 기술적으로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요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어, 지지선이 있을 자리예요. 그래서 올라오지 않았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자, 차트 모양을 보면 조금 단기적 말고 조금 앞을 본다면 이 차트 좋은 차트는 아니거든요. 쌍봉을 만들고 음봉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 그렇죠? 그거 알고 가시고, 자, 미국 주식들은 더 이상 종목을 볼 게 없습니다. 그냥 음봉으로 마감된 종목들이 엄청 다수다. 그것만 알고 가시고 우리 증시로 넘어갑니다. 우리 수익방에서 올려드린 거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곱버스 일단 수익 매도 하세요. 올려드렸어요. 그렇죠? 천팔백육십 원 위에서 분할로. 그리고 어제 제가 아침에 올려드린 내용이 뭡니까? 어제 같은 날 하락을 이용해서, 하락을 이용해서 재건주는 매수 제가 조언을 해드렸었어요. 그렇죠? 자, 장 시작자마자 곱버스 매도했으면 현금이 생겼겠죠. 그렇죠? 어, 요런 내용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할 매도하던 중에 곱버스 천팔백칠십 원도 올라갔었죠. 어제. 거의 그때 올매도했습니다. 열한 시 삼십팔 분에 곱버스 어제 이렇게 올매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천팔백육십 원 위에서 분할 매도하다 천팔백칠십 원. 어, 어떻게 보면 천팔백 육십오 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평균적으로 천팔백육십오 원에 매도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가격대를 왜 보여드리느냐. 자, 어제 천팔백사십 원에 마감이 됐어요. 우리가 매도한 가격보다 밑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 분봉으로 보시면 어제 막판에 쭉 올라가니까 내려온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가 얼마에 시작될지 모르겠으나, 아, 저는, 어, 어제 매도가보다 어, 더 싸게 내려왔네? 그러면은 재진입할 수도 있다. 이겁니다. 어제는 곱버스 파는 돈으로 어, 각자 성향에 따라 틀리겠지만 어제 힌트를 주었기 때문에 어제 재건주, 어, 하락 나오면 조정 나오면 매수 기회다 말을 했듯이 단타로 들어가서 먹고 나온 분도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현금이 생겼으니까. 그래서 제가 곱버스를 일단 갭하락이 컸기 때문에 매도를 한 거고, 일단 어제 매도가보다 내려왔기 때문에, 에, 또 들어갈 수도 있다. 요거까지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장을 열어봐야 알겠죠. 그리고 재건주는 어제 마감에도 올려드렸고 어제 아침에도 제가 강조를 했듯이 재건주는 순환매가 돌아요. 어? 한 방에 팍 들어가지 말고 지금 조정받을 때는 어차피 어제도 장 초반에 재건주가 조정이거든요. 근데 순간 쭉 양봉으로 끌어당기면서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것처럼 오늘은, 오늘은 오후까지 보세요. 오늘은 급하게 들어갈 필요, 재건주가 어떤 종목이 하락이 하더라도 절대 오전에 들어가지 마세요. 오후 막판에 보면서 종가 매매를 하든가 해야지. 야, 재건주 사라고? 재건주 오늘 떨어진다고 막 들어가지 마세요. 종가 부근에서 보세요. 종가 부근에서. 그게 전략입니다. 오늘 힌트는 그게 크게 드린 거예요. 얼마에 사느냐, 얼마큼 싸게 사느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중요한 거라 이겁니다. 그리고 어제 삼성전자 분명히 도깨밸류가 자신있게 이렇게 말을 해드렸죠. 삼성전자 막판에 올라온 것은, 막판에 올라온 것은 옵션 만기일 때문에 지수가 올라가야 자기들 수익이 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막판에 올렸을 것이다. 아, 그렇게 말을 해드렸어요. 그렇죠? 뭐 오늘 보면 알겠죠. 어제 막판에 쭉 올라왔으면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어도 삼성전자 오늘도 추가 연속으로 올라가는 게 맞는 거거든요. 어제 쭉 끌어당긴 이유가 뭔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옵션 만기 때문에 올릴 확률이 아주 아주 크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단기로 보시는 분들, 자, 하이닉스는 제가 올매도 신호 드렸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절반만 매도해라 그랬죠. 절반 매도하고 쭉 빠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잘 버티다가 어제 갭하락이 나고 또 요 자리에 올라왔어요. 자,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본인이 알아서 하지만은 단기로 보는 분들, 어? 지난번에 칠만 칠천 원 우리 매수신을 줬잖아요. 칠만 칠천 원에서 우리 얼마치 먹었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궁금하신 분들. 저번, 지난번에, 지난주에 다 절반 팔으라 그랬잖아요. 지난주인지 이번 월요일인지 헷갈리네요. 절반 팔으라 그랬잖아요. 근데 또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 나머지 절반은 어떻게 되느냐? 아, 저 같으면 일단 팔고 상황을 보면서 준비하겠습니다. 왜? 삼성전자 팔어, 팔았으면 또 돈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재건주 컨트롤하면서 먹으면 될 거 아니에요. 돈이란 거 그렇게 활용을 잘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시고 삼성전자가 만약에 또 떨어진다. 그럼 그때 또 봐서 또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어, 전략을 드리는 겁니다. 삼성전자 들고 가실 분은 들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트레이딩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라면 그렇게 하라, 하자는 얘기입니다. 그걸 알려드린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 무슨 어떤 종목이 좋고 이런 거 이야기할 분위기는 아니죠. 그렇죠? 이렇게 아 증시 분위기를 어떻게 잡고 가느냐, 이것만 알려드리는 것이 진짜 전략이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천리한 도깨비밸류였고요. 어제 마감글에 재건주 어떻게 잡는 방법, 어, 순환매를 어떻게 잡는, 그거 분명히 힌트를 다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제 마감글을 보세요. 자, 제 어제 영상을 보시면 요 어제 마감글에 재건주 어떻게 다가서자 그거 내용을 올려드렸고, 뭐 이번 주 월요일부터 들어가신 분들은 편안하게 가시면 되는 거고, 아직도 그렇게 못 하신 분은 그렇게 하란 얘기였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방에 들어오시면은 실시간으로 지금 증시가 어떻게 흘러간다 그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주소는 오늘 올려드리는 영상 밑에 더 보기 설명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링크 주소 걸어져 있고 댓글에도 링크 주소가 걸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장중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천리안 도깨빌이었고요. 그리고 미국 주식 하실 분은 여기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요 주소창에 들어오시면 미국 주식 하실 분들 참고로 제가 설명드리는 공간이 있는데 거기 와서 유료로 하실 분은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저는 이따 오후에 뵙겠습니다.